삼성 전기레인지 올 인덕션은 화이트 글라스 상판으로 깔끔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. 조작부에 세 가지 컬러가 적용된 dual 디자인으로 취향에 따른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. 삼성 전기레인지 올 인덕션은 모든 화구에 강력한 올 맥스 부스트가 적용되어 가스레인지보다 더 빠른 조리가 가능합니다. 세심한 열다섯 가지 안전 편의장치 설계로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백팔십 시간 동안 칠십 도씨 온도의 김치찌개 국물에 노출되어도 변색 걱정 없이 깨끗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변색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쇼트세란사의 글라스를 사용하여 물 세척만으로 오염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삼성 전기레인지 올 인덕션은 물 일 리터를 이 분 이십사 초 만에 빠르게 끓여 걱정을 줄여줍니다. 삼성은 간단합니다. 가스막음, 전기공사, 싱크대 공사 및 설치까지 협력사의 전문 설치팀이 원스톱 설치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. 띄움 자재와 freestanding 케이스를 활용해 원하는 방식에 따른 자유로운 설치도 가능합니다. 이제 안심되시죠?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삼성 전기레인지 올 인덕션으로 요리는 빠르고 안전하게, 관리는 쉽고 편하게 당신만의 kitchen life를 즐겨보세요. 삼성 전기레인지 올 인덕션.